가보입시다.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숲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이십 실전 스포츠 시작해볼까요? 일단 어제 하루를 돌아보면 조합들이 아쉽네. 음. 뭔가 크로스가 잘 안 됐네. 하! 하. 필리핀은 왜 마엔을 못했을까? 하. 연홍 언더에다가 중국 승이 주력이었고, 일본 언더에다가 필리핀 필리핀 마엔이 부였고, 그 다음에 오전 농월 같은 경우에는 주가 그래 내 사랑 폴란드 경기 오바, 그 다음에 독일 오바, 부가 크로아티아 승에 프랑스 언더. 이 크로스가 안 맞네. 크로스가. 아씨, 조합이 잘 짜져야 되는데 말이야. 그러면 오늘 느바는 여러분들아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어제도 우리가 분석하면서 미리 이야기했듯이 오늘 느바가 전체적으로 깔린 경기도 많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나쁘지가 않거든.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뭐 금액을 사실 나는 좀 더 올려가고 싶은데 이제 십이월 이일이잖아, 그자? 그래서 연패 없이 바로 좀 다 돌려놓고 시작을 하자. 그러면 어떻게 가냐면 주하고 메인부를 요렇게 가자. 팔 점 오 개인데 메인부도 별 여덟 개로, 그 다음에 세컨을 배당을 올려서 별 다섯 개로, 그 다음에 이거는 별 세 개는 삼 콩에서 오 콩 정도 팅가라. 어, 요렇게는 이렇게 때리면 되고, 여기는 한 요 정도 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한 요 정도 느낌으로. 이해했나 여러분들아? 가볼까? 오늘 느바는 좀 싹싹 좀 먹자. 아, 다 보입시다. 쭉쭉 가볼게. 자, 자, 디트하고 에틀데스. 자, 이 경기의 이제 포인트는 어제 에틀이 우리한테 기분 좋게 승리를 선사했잖아. 그죠? 근데 분명히 연장 안 갈 수 있는 게임이었는데 이제 연장을 가버렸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차 혈투까지 치렀고, 마지막 연장에서는 허무하게가 아니고 애틀이 완승한 건 사실이야. 그리고 애틀이 젊은 팀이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이렇게 이 차 연장 갔다 와가지고 그 다음에 또 원장, 원정 back-to-back이잖아. 그러면 이거 무조건 무너지거든. 무조건. 근데 이게 애틀이라는 팀이 젊은 팀이라는 거를 우리가 절대 간과할 수는 없어. 그죠? 어. 그러니까 포르징기스 아웃되겠네. 어. 근데 사실 애틀의 농구에 있어가지고 포르징기스가 출전하고 포르징기스가 출전 안 하고 이게 사실 크게 포인트가 아니야. 지금 그 애틀 같은 경우는 어제도 안 나왔잖아. 그죠? 그래서 오늘 이 경기는 여러분들아 이 디트의 일반승 충분히 할 수는 있겠지. 근데 어 배당이 사실 마음에 안 든다 이거. 음. 그러니까 일 점 일이라는 거는 우리가 초이스를 하잖아. 그죠? 무조건 버린다가 똥배당이라고 해서 무조건 버리는 게 아니고 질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데리고 가는 거지. 그죠? 그래서 요거는 언더로 꺾자. 언더로. 아시겠죠? 언더로 꺾을게. 그 다음에 자, 인디하고 클블데스. 인디가 배당이 변경됐네. 뭐가 변경됐노? 어, 온오버 변경됐네. 자, 인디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지만 어제 아래도 인디 풀을 땄고, 땄, 땄, 땄고, 그 다음에 와싱턴하고 붙었을 때도 인디 승을 갔었고, 그죠? 그러면서 시즌 초반에 부상자가 많았을 때 하고 최근에 이 다섯 경기들을 잘라봤을 때 확실히 끈적한 부분들이 있다. 그 이유는 간단하지. 시즌 초반에는 부상자가 사실 너무 많았고, 그 다음에 지금도 어느 정도 뭐 토핀이라든지 네스스미스라든지 분명히 중요한 자원들이 빠져있는 거는 사실이지만 시즌 초반에 비해서는 확실히 어떻게 됐다? 많이 부상자가 들어온 입장이야. 그리고 클블은 오늘 멤버를 봤을 때 <clears throat> 알렌 빠져, 라멜라 볼 빠, 아, 란주볼 빠져, 그 다음에 갈랜드 빠져, 그 다음에 기존에 빠진 자원들 빠져. 와, 이거 주전하고 이 벤치에서 이거 depth 차이가 좀 나는데 이거 여러분들아. 그래서 이거는 인디가 홈이기도 하고 최근에 인디의 이 끈적함을 봤을 때 일정적인 부분에서도 유리하기도 하고, 이거 인디 풀 가자 여러분들아. 어, 편안할 듯. 그 다음에 밀워키하고 와싱데스. 음.
일단 밀워키가 징글징글했던 연패를 끊어냈잖아. 그자? 그리고 이 와싱턴 같은 경우에는 오늘 누가 빠지냐면 사르가 빠지지. 근데 사르가 빠지는 게 여러분들아, 이 와싱턴 농구하는 데 있어가지고 사실상 좀 뭐랄까 엄청 커. 왜? 이 사르에 있어서 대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상 없단 말이야, 여러분들아. 어? 근데 안 그래도 인디, 인디하고 와싱턴 붙었으면 항상 지금까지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쿰보의 놀이터였어. 음. 그리고 지금 와싱턴을 멤버 봤을 때 이 사르 빠진 게 진짜 크고, 그 다음에 나는 와싱턴에 있어가지고 이 백인 이 키스퍼트 있잖아. 얘가 쏠쏠하게 활약을 해주는 부분들이 분명하게 있거든. 그래서 키스퍼트 빠진 것도 솔직히 크고, 그러면 이거는 완전히 그냥 오늘 쿰보의 놀이터가 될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이거 밀워키 승과 그 다음에 뭘로 가자? 밀워키 마이너스까지 같이 볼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이애미하고 클리퍼스. 음. 자, 마이애미. <clears throat> 쿰보 노지. 아직 확정은 아닌데 나올 듯? <clears throat> 아직 확정은 아니다, 여러분들아. 음, 확정은 아닌데 나올 듯. 그 다음에 마이애미하고 클리퍼스인데 여러분들아, 이 클리퍼스가 지금 보게 되면 음, 깨너드가 최초로 간만에 back-to-back인데도 튀어나왔어. 그자? 근데 참 세월이 세월인 게, 야, 쿠퍼를 깨너드가 막는데, 와, 쿠퍼가 그 앞에서 스피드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 레벨에서 그냥 깨너드를 그냥 죽이더라. 죽여. 어, 그냥 죽여버린다. 어? 그리고 지금 이 클리퍼스가 문제가 뭐냐면 지금 보그단하고 데릭 존스 주니어가 빠져있다 보니까 벤치 구간에서 핵심 둘, 그냥 데릭 존스 주니어는 주전에 나왔을 때도 에너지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자원인데, 지금 이, 이 클리퍼스의 멤버를 봤을 때, 와, 오늘 이 마이애미의 어떤 농구? 템포 플러스 스크린 안 걸고 전원이 움직이면서 농구하는 이, 이 농구에 박살 나는 게 맞지. 어, 이 템포를 못 따라와. 어, 제일 무서운 거는 딱 한 가지야. 뭐? 하든의 털쇼. 어, 이게 무서운 것 뿐이지, 이거 여러분들아 무조건 복수해야 되는 게임이다. 그래서 뭘로 가자? 마이애미 승과 마이애미 마이승을 볼게. 그 다음에 이 샬럿하고 브루클린인데 똥 대 오줌이 아니야, 여러분들아. 어, 똥 대 오줌이 아니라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야, 이 지금 전력 차이가 두 팀 많이 나. 왜? 지금 사람 샬럿은 라멜라볼, 그 다음에 지금 거의 뭐 신인왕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크너플, 그 다음에 밀러 들어왔지, 그 다음에 어이 삼촌아 좀 먹, 저만 좀 먹고 좀 들내라. 어이, 그 네가 방송 캐라니까. 어이 애기야, 어, 야 이 쓰레기야, 네가 방송 캐라고. 쓰레기야, 애기가 아니고 네가 방송 켜서 해. 어? 아, 월초니까 넘어갈게. 그리고 다음부터는 죄송합니다라고 해라. 음. 아, 넘어가자 여러분들아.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아, 예전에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차이가 안 난다, 뭐 똥대 오줌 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상황은 주전 밸런스에 있어가지고 샬럿이 확실히 유리하다고 나는 보고 있어. 그래서 조금만 더 배당 더 줬으면 이거 아마 주력으로 갔을 거야. 조금만 한 배트맨 기준으로 한 일 점 사가 아니고 한 일 점 오이 줬으면, 그죠? 그래서 이 경기도 분명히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그래서 우리는 뭘로 가자? 샬럿 승으로 가자. 음. 그 다음에 자, 소하고 올랜도 데스. 음. 분명히 소가 뜨거웠던 구간이 있었어. 그죠? 근데 지금은 뭐야? 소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엽기짓을 하잖아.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상황이야 여러분들아? 야, 빠지는 자원들이 왜 이렇게 많노? 화이트가 올 시즌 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오코로도 중요한 자원인데 오코로도 빠져있고, 야, 그런데다가 지금 반대로 이야기했을 때 올랜도는 지금 어떤 상황이야? 방캐로 빠진 게 올랜도가 템포를 올리는 농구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더 지금 긍정적인 상황이지. 그리고 올랜도는 최근에 상승세 타는 이유 중에 뭐야? 주전들 말고 이 벤치 구간들의 자원들의 이 경기력도 훨씬 좋다 보니까 이거 올랜도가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게임이야. 근데 뭘 또 생각해 봐야 된다. 꼭 이럴 때 음, 소라, 소라서 불안한 거야. 어. 이해되지? 우리가 이제 뭐 느바 뭐 학습 효과를 많이 경험해봤잖아. 그래서 이거는 정상적으로 올랜도가 경기를 잡는 게 맞는데 소라서 그런 거야. 그래서 굳이 어 다른 좋은 경기들이 많은 날에 소경기를 우리가 뭐 주력으로 가고 메인부로 가고 그렇게 하지 말자고. 그래서 이거는 꺾자. 뭘로? 시카고 풀엔으로. 아시겠죠? 어, 시카고 풀로 꺾자. 그 다음에 자, 덴버하고 달라스.
음. 덴버는 뭐야? 음. 야투 효율, 효율이 너무 좋은 팀이지. 그자? 그리고 댈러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클러치 타임 때 탐슨이 미쳐버리면서 그 다음에 뭐 쿠퍼가 이제는 슬슬 페이스가 올라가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갈매기가 오늘 나왔을 때 이거는 확실히 득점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요 경기는 뭘로 가자? 오바 가자. 오바. 아시겠죠? 오바. 그 다음에 휴스턴하고 유타데스. 이거 웃기지? 요새는 뭐야? 어, 나눠 먹기가 아니고 홈 원정이 아니고 같은 장소에서 두 번을 해버리네. 어, 그러면 어제는 어떤 일이 벌어졌어? 휴스턴이 야투가 계속 들어갔고, 그 다음에 유타는 유타스럽게 실책이 계속 나왔고, 음, 음. 그죠? 그러면 같은 경기를 하는데 이게 반대로 될 것이냐 아니면 반등이 나올 것이냐, 음, 이거를 뭐 유타 풀 쪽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없다 여러분들아. 유타 마인으로 가자. 그 다음에 피닉스하고 레이커스 데스. 자, 피닉스가 확실히 올 시즌 이 경기력이 나쁘지가 않아. 그죠? 어, 앨런도 복귀해가지고 앨런도 잘해주는 것도 있고, 부커 혼자 잘하는 것도 있고, 브룩스도 은근히 득점을 많이 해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오닐을 주전으로 올리다 보니까 오닐이 들어오는 것도 확실히 플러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 샬럿산 이 윌리엄스도 원래부터 골밑에서도 잘했던 친구고. 근데 반대쪽 이 레이커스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아, 지금 레이커스가 느바 전체 팀들 중에서 백코트 득점이 일 위 팀이야. 음. 백코트라는 게 쉽게 말해서 뭐야? 앞선, 앞선. 어, 앞선이 레이커스가 누가 있는데? 그래, 돈치치와 리브스가 있잖아. 어. 그러면 지금 이 레이커스 입장에서 여러분들아, 르비 오늘도 노, 노온다, 노오겠지, 그자? 근데 나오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 신나는 농구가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피닉스가 홈이 아닌 이 원정이라는 부분들을 맞물리게 된다면 요거 레이커스가 어 조금 중간중간에 뭐 역전도 당하고 뒤집어지고 좀 치열할 수는 있겠지만 홈에서 연승 타는 그림에 있어가지고는 크게 두렵지는 않아. 물론 back, back-to-back이라는 부분들이 있지만 이게 원정 back-to-back이 아니고 홈 back-to-back이고, 그 다음에 르비 나오는 부분들을 또 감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경기는 딱 뭐만 따자? 어, 레이커스 승만 따자 여러분들아. 됐나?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느바가 맛있는 경기들이 많아. 그래서 오늘 싹싹 묶자. 됐나? 질문. 어.
그리고 오늘 그 뭐가 오후 경기하고 해축 좀 가자. 해축 좀 맛, 맛있어 보인다. 오늘 오후 경기하고 해축 좀 가, 준비해서 올게. 음, 오후에는 배구 두 경기밖에 없으니까. 어. 질문하세요. 어, 축구 가야지. 휴스턴 언오바는 모르겠다. 음. 항상 유타 경기는 언오바가 유타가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그러잖아. 어, 그래서 항상 이게 정립이 잘 안 될, 안 될 밖에 없어. 음. 레이커스 가야지, 레이커스. 어. 댓글? 댓글 말고 오늘 인디풀 괜찮은 것 같아. 숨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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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디풀, 어, 인디풀, 인디풀. 음. 샬럿 괜찮다고 했다. 우리 늦게 오신 분들은 여러분들아 맨날 같은 말 하는데 유튜브에 영상 어, 누워서 어, 편안하게 보세요, 여러분들아. 늦게 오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올리니까 일 점 오 배속으로 해가지고 어, 일 점 오 배속으로. 오케이! 어. 됐나? 여기까지. 어. 이따 봅시다. 혹!